먼저 진해 여좌도장 이정택 어린이 도생님의 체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언청계용신님과 함께 돌아가신 아버지를 만난 수행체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수행을 시작할 때 언청계용신님을 보고 싶다고 기도했습니다. 언청계용신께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얼굴엔 새 부리가 있고 발에는 털이 다섯 개 정도 있었습니다. 언청계용신님이세요? 라고 물어보니 맞다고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만나러 같이 가요 했더니 그래 해서 함께 천상에 갔습니다. 아버지는 오늘 또 수행을 하고 계셨습니다. 오늘은 아버지 앞에 태모님께서 앉아 계셨습니다. 태모님께 잠시 수행하시는 아버지 깨워도 될까요? 했더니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빠한테 수행하는데 깨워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제 언청계용신님을 소개해 줬습니다. 아빠는 오 그래 하고 웃으셨습니다. 아빠는 언청계용신님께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습니다. 언청계용신님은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말씀 편하게 하시라고 언청계용신님께 말하니 응 하고 대답했습니다. 계속 수행을 하자 갑자기 처음 우주가 터질 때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여러 색깔이 보였어요. 빨간색이 보이는데 짜증나는 마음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하늘색은 슬픈 마음이고 노란색은 울먹이는 마음, 파랑은 궁금한 마음, 연두색은 좋은 마음으로 느껴졌습니다. 다시 한번 아빠한테 갔습니다. 태모님께 말씀드리고 아빠를 깨워서 아빠 혹시 할 것 없으면 제 다리 좀 주물러 달라 했습니다. 오른쪽 다리가 좀 아팠습니다. 아빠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수행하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빠는 항상 하늘에서도 열심히 수행하고 계세요. 저도 아빠처럼 꾸준히 수행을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정택 도생님이 언청계용신을 만난 기쁨에 수행을 하고 계신 돌아가신 아버지를 찾아가서 자랑도 하고 서로 인사도 시켜드리고요.
저도 저는 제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셔서 저도 수행할 때 옆에 방석을 하나 더 두고 어, 어머니 같이 수행해요 이렇게 기도를 드리곤 하는데 우리 정택 도생님은 영이 맑아서 하늘에 계신 아버님도 직접 자주 뵙고 저는 개인적으로 참 부럽네요. 또 이 처음 우주가 생겨난 장면을 보았다는 체험도 너무 신기하고요. 확실히 이 어른들의 수행 체험과는 결이 많이 다르네요. 앞으로도 우리 어린이 도생들의 체험 사례를 자주 듣고 싶습니다.
네.